아, 뭐 싫은 양인 노래 왜 나와, 양인 아줌마. 자, 멀티박스는 이제 기본 들어가 있고요. 멀티박스 기본 들어갔습니다. 저기 멀티박스 보이죠? 이걸 멀티박스라고 하는 거예요. 물건 대주는 새끼는 아직도 올 생각을 안 하네. 좌우 브라켓 껴드렸고, 예, 파인 전용으로 해놓고 이제 미등 들어오나 확인해보고 파란불이 들어옵니다. 들어오면 완성. 화질이 왜 이 모양이냐? 물론 판넬도 안 뜯었지만 여기서 소리가 안 나올 때는 여기서 동시 출력, 그리고 화면은 밝기, 자동 조절 끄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DMB 갑니다. 확인 누르고 갑니다. 죽으면 네 책임이다, 뭐 이런 뜻이에요. 보다가 죽으면 네 책임이다. 보다가 네가 사고 치면 네 책임이다. 뭐 그런 말이야. 뭐 알 필요도 없고 알 가치도 없어요. DMB 보다 잣대면 네 책임이야. 뭐 이런 뜻이니까 뭐 그렇게 알면 돼요. 더 알면 다친다. 예, DMB 안테나 껴드렸고요. 그래서 이제 샷건 안테나게. 신발 벗고 돌진 보면 뭐 이런 거 나오죠? HD는 안 나오는 건 HD가 지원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아시면 돼요. HD가 안 되는 건 HD가 지원 안 되는 거야. 이게까지 설명해도 뭐 딴집 가서 하는 사람 보면 이해가 안 가. 뭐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건가? 나 못 믿는 사람들은 뭐야? 심지어 사갖고 오겠대. 뭘 사갖고 와. 참. 뭘 사갖고 오냐? 자, 이 정도면 잘한 거지. 여러분이 한번 해볼래? 자, 이거 정도면 거의 예술의 그는 다이하면 대부분이 여기로 튀어나오는데 선을 안으로 집어넣었잖아. 다 뜯어내고 볼트 한 10개 나오거든. 다 기어내놓고 안으로 뺐는데 내가 왜 사기꾼이고 내가 왜 도라이냐 이 새끼들아. 어? 말 이쁘게 하는 뭐 왕자병 걸린 놈한테 맡겨라면 새끼들아. 또라이 새끼들이 장난하나 이씨. 야, 왕자병 걸린 놈한테 일 맡기라니까. 응? 물론 이 선도 이제 요 안으로 들어가면 더 좋겠지? 이거보단 이 안쪽으로. 그치? 응? 요 안으로 한번 넣어보겠어요. 이런 식으로 이 선도 이렇게 좀 보이게 이렇게 해서 튀어나온 거 이렇게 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면 좋잖아. 그치? 이렇게 안으로 해서 이거 뭐 통신인가 본데 통신 케이블 안테나 이렇게 놓고 요것도 이제 요 안으로 잭을 뽑아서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은 더 이쁘다. 이렇게 이게 넣어둔 거다 좀 안으로 집어넣으면 더 좋지. 뽑아서 이런 식으로 뽑아서 세 개 뽑아서 배선을 안쪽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